뭔가 내일 감스트님 방송에서 템 공개를 할 텐데 완벽한 모습으로 가는 거 어때 얘들아? 일단 마력이 깃든한데 놀긍작 좀 떡작으로 잠깐 해놓고 갑시다. 66 완작 해야죠. 이렇게 다 완성한 템은. 근데 얘는 사실 66작이 우선이 아니라 그 추옵 먼저 해야 돼요. 추옵 먼저. 66작 기대값은 얼마, 6작 기대값은 얼마인가요? 기대값이 없습니다. 1000만원 써도 빵작일 때 있고 100만원에 내작할 때도 있고 너무 천차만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놀긍원 03의 럭1 놀긍 실패. 럭사 04. 와 미친 444. 아니 덱사 럭사 04 이거 뭐야. 444가 4.94%가 3개 연속으로 붙은 거예요 님들. 6보다 더 안 붙는 거, 5.93보다 안 붙는 4.94. 이론상 마깃안 이론상 끝 추옵은 몇이냐. 강환불 최대 추옵은 114에 6%고 이론상 끝 추옵은 133에 7%인가 그럴걸요. 불가능한 이론상 끝 추옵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신 환불로 추옵 뜨면 제가 일중 나생문 원하시는 템 뚫어드립니다. 러러 인생역전 좋아요 좋아요. 구닥다리 형님. <clears throat> 오! 109에 6% 나왔으면 좋겠다. 슬슬 11시라 여러분들 피곤하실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합니다. 안 보고 어떤 럭키 아이템인지 맞추면 선물 드림. 라이온 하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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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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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췄어. 모임? 라이온 하트 그냥 바로 맞췄어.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바로 견문색의 패기. 1초 뒤에 미래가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라스비 선생님. 제가 이거 뜨면은 바로 매생역전 시켜드릴게요. 81 컷. 엠블렘도 가능해요. 저번에 환불 주셔서 제가 이 추옵을 띄웠거든요. 이거 추옵 띄워주신 분 거 제가 엠블렘 위아래 짬제 나생문 뚫어드렸어요. 멀닌 형님 해줘야 복권 당첨 가자. 추옵 띄우고 기분 좋게 나생문 오케이 감사합니다 멀닌 형님. 나 진짜로. 자, 힘덱 올스택, 럭 올스택. 오! 뭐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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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냐고! 야, 이론상 최대 추옵 114.6%! 야, 띄웠다! 공격력이 아니라 강환 최대 추옵 114.6% 이거 뭐야? 나 지금 이론상 끝 추옵을 내가 띄웠다고! 전섭 최강마깃안 이제 이거 66장만 하면 그냥 종결이에요 님들. 이게 강환불로 따졌을 때 300만 개 이상 돌려야 나오고, 영환불로 따졌을 때 16만 개 정도 돌려야 나오는 거. 와, 이거보다 더 좋은 건 없어 세상에. 와, 나 기대도 안 했는데.
이쯤 되면 가엔링 계속 터져야 하는 거 아니냐 키키키윽 평균 회비.
그러니까 이거 가일링의 버프 아닐까 님들? 지금 481번째 터졌는데요. 이게 터짐으로써 이게 완성되는 시스템이 아닐까. 이것들이 이프도르들이. 야, 이제 이거 띄워주신 우리 형님 어디 계시냐?
석열님 슈퍼채팅 15,000장 감사해요.
원하시는 부위 뭐예요? 엠블렘 레전 유닉이에요. 아, 오케이, 가자 가자. 저 이거 66장만 하고 바로 갑시다. 저거 23성보다. 오! 렁6에 06 나이스. 힘덱 2씩 붙었습니다. 와, 드디어. 자, 여러분들 접속했습니다. 우리 멀니니 형님 마깃안 114에 6% 띄워주신 형님이십니다. 제가 원하시는 대로 요리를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자, 갑니다. 3 레전더리까지 일단 가는 게 목표죠. 딱 봐도 개망한 것 같다고? 너 내 대리큐브 안 봤구나 귤피타. 내 대리큐브는 무조건 966 무조건 성공으로 끝납니다. 왜냐? 인디언식으로 하기 때문에 뜰 때까지 합니다. 주인님 지금 지리는 옵션 떴는데 이거 쓰실 생각 없으신가요? 멀닌 형님? 물론 구랍니다. 전 반드시 띄워드릴 거예요. 지금 4개 남았는데 선 넘지 마라. 지금 cross the line 하지 마라 제발. 미친. 오, 이거 아닌데. 좀 위험한데? 나도 빚 갚을 게 많은데 그래도 나는 은혜 갚는 까치니까 해드려야지. 자, 들어가야겠지 레전더리. 이거 천장 먹겠다. 아, 이거 포기해야 돼. 너 같은 게 레전더리 가겠냐? 너 같은 게 뭔 레전더리야. 이거 어떻게 버텨? 이거 어떻게 버텨? 이건 좀 아닌 거. 나이스. 나이스가 아니라 이 미친놈. 214개 거의 다 썼는데 레전더리 왔어요. 아니 뭐야 이게. 뜨드뜬 뜬 뜬 뜨든 뜬 뜨드든 뜬. 이거는 개반대. 공격력이 왜 안 뜨지? 좆됐다. 신해조 인생 좆됐다. 이건 진짜 개반대. 살려줘 원기형, 창섭이 형, 이거 아니잖아. 해줘야 너 거 아니라고 대충 돌리니까 안 뜨는 거야. 뒤질래 형뭉아? 내게 뭘 아니야. 지금 내 돈 70만원이 들어가 있는데. 아니 지금 내 돈 70만원으로 지금 여기까지 온 건데 뭔 소리야.
아, 000. 아, 너 뒤졌다. 누가 이기나 해보자. 아, 충전 한도라는데? 다음 달 1일부터 충전 가능하대요, 형님. 윗잠도 이게 만약에 빨리 뜨면 윗잠도 조금 만져볼게요. 모곡이 형님 바쁘시네, 되게. 에? 뭐야? 아니, 잠깐만. 아니, 나 때문에 바쁘신 거였어. 아니, 형님. <laughs> 아니, 나 때문에 바쁘신 거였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모곡이 형님. 역시 RT 후닝 제리 모곡 감귤 let's go. 아, 감사합니다. 이게 대황 크로아타이스라고 해야 되나? 이거 멈추는 게 맞나요? 이거 세 줄까지 안 노려보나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른 게 맞죠라고 하시네요. 그렇다면 이 새끼가 좀 꼬라보는 것 같은데, 이 친구가 지금 좀 기분 나쁘게 째려보는 것 같은데 손 좀 봐줄까요?
야! 이게 나야 이것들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윗잠재가 좀 쳐다보는데요? 이 새끼가 감히? 그러면은 제가 한번 힘 좀 써야죠. 참고로 뉴비분들 팁을 알려드리자면 장착하고 나선 옵션 안 뜹니다.
폴카TV님 장 감사해요. 신해조는.
무조건 이거 장착 해제하고 돌리는 게 메이플 스토리의 국룰입니다. 자, 럭댐 댐댐댐. 쩌런에스코 이거가 쓰레기죠? 아, 아니 이거 0 30호인데. 아, 요 정도면 주인분 그래도 만족하실까요? 제가 80만원이나 써버렸습니다. 어쩌다 보니까. 아이고, 이거 미쳤네. 돈 너무 많이 썼다. 만족하십니다. 아이고, 일단은 뭐 additional 뚫어드렸고, 우리 멀린 형님 덕분에 전섭 최강 추옵으로 잘 뛰었고요. 진짜 훌륭한 추옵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매생 승승장구하시길 기원하겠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까지 하고 모곡모곡 형님도 감사드립니다.